안녕하세요, 꼬두라미예요.
안녕하세요, 꼬두라미예요. 오늘 저희가 What's in my bag을 찍어보려고 합니다.
보러 가실까요?
고고싱!
그러면 규리부터 먼저 보러 가볼게요.
네, 저희 가방은 넷비스킷이라는 <laughs> 브랜드의 가방이고요. 저희 가방은 진짜 엄청 커요. 그리고 저장 공간, 아니 저장 공간이래. <laughs> 수납 공간도 엄청 많고 진짜 좋아서 이걸 한 이 년 정도 쓰고 있는 것 같아요. 여기서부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여기는 이제 헤어롤, <laughs> 이건 헤어롤이랑 여기 스타워치 그리고 인형이 들어있고요.
완전 핑크핑크
그리고 향수도 들어있습니다. 여기는 제가 핑크색으로 꾸미고 싶어서 핑크색으로 꾸몄어요. 여기에는 화장품들, 제가 진짜 많이 사용하고 있는 화장품들이 여기 들어있습니다. 핸드크림, 틴트 이런 거나 거울도 있고요. 그리고 저 혹시 몰라서 렌즈도, 일회용 렌즈도 여기에 보관되어 있습니다.
일회용 렌즈.
제일 작은 여기에는 아무것도 없네요. <laughs> 여기를 열면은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여기는 이제 혹시 몰라서 핀 두 개랑 또 여기에는 머리끈, 시계가 들어있고요.
오.
수영 귀걸이들 있고, 그리고 여기에 이제 인공 눈물. <laughs> 이거는 길에서 받은 휴지고요. 수첩, 그리고 저의 지갑, 지갑도 있습니다. 짠! 마스크 여분으로 이렇게 넣어놓고 다닙니다. 그리고 제일 진짜 메인탄. 두두두. <laughs> 자, 여기에는 진짜 엄청 많거든요. 네, 파우치, 화장 파우치가 있고요. 여기에는 충전선들이나 뭐 이어폰이나 뭐 엠피쓰리 이런 거를 두고 다닙니다. 이거는 네, 필통입니다. 필통도 그냥 엄청 펜들 되게 많이 가지고 다니고 네, 수납 공간 진짜 많아서 진짜 크고 좋은 것 같아요. 물통! 물통도 필요하죠? 이거는 포스트잇 필통?
스티커, 스티커랑.
네, 스티커랑 포스트잇이랑 네, 있어요. 맞아요? <laughs> 이제, 이제 책들이 이제 나올 건데요. 이거는 이제 영어 단어장들. 그리고 이거는 제가 학교에서 읽는 책. 그리고 이거는 제 플래너 모의고사 풀고 있고요. 수학 숙제 하기, 해야 돼서 수학도 이제 들고 다닙니다. 네, 저 다 공부합니다. <laughs> 네, 또 있어요. <laughs> 저의 필통. 네, 형광펜만 있는 필통이. 그리고 이제 진짜 마지막으로 안경 케이스, 집게핀, 이게 끝입니다. 이제 진짜 마지막.
맞아.
여기엔 <laughs> 진짜 여기엔 이제 에어팟을 들고 다니는 열쇠고리랑, 그리고 여기 옆에는 또 향수 또 있고요. 또 이쪽에는 꼬리빗, 섬유유연제가 있습니다. 저의 가방 소개는 끝이 났습니다. 끝! 다, 다음 저희 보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제 가방에 뭐가 들었는지 소개해드릴게요. 저는 뉴발란스 가방을 쓰고요. 이 가방을 고등학교에 처음 왔을 때 오빠가 학교 가는 거 축하한다고 사줬어요, 오빠가.
와, 진짜 대박이다.
여기에 제가 플래너 작성을 많이 해가지고 시계 이걸 들고 다니고 향수 세 개가 있어요, 저도.
진짜 많아.
<laughs> 너도 똑같아. 나침반은 왜 있는지 모르겠는데 어렸을 때부터 그냥 들고 다녀서 있고, 제주도에서 산 포스트잇, 거울. 아 맞아, 이거 진짜 예쁘죠? 이거 진짜, 이거 클로즈업 해주세요. 이거 너무 예뻐요, 정말.
우리 별무리에서
맞아요. 최근에 저희 학교 축제했을 때 이렇게 만든 건데 정말 진짜 너무 영롱하고 너무 예쁘고, 와, 이거 진짜 꼭 사야 돼요.
완전 진짜 나도 살걸. 안 산 게 너무 후회해, 진짜.
꼭 사야 돼. 인공눈물 건조해질 때마다 쓰고, 약통도 있고, 밴드랑 후시딘.
귀찮이.
진짜 잡동사니 다 들고 다녀서 애들이 저한테 도라에몽이라고 하거든요.
완전 많아.
너무 복잡해 나. 여기 앞에 두 포켓이 있는데 한쪽에는 거울이랑 뭐지? 포스트잇?
포스트잇.
포스트잇 같은 것도 있고, 투명 포스트잇이랑 한국 지도, 빗이랑 커다란 거울이랑 스카치 테이프, 손목 보호대, 그리고 여기 속에 <laughs> 제가 진짜 스티커를 좋아해요.
진짜.
그래서 여기 있는 게 다 스티커거든요.
스티커 덕후!
지금 이게 다 스티커예요, 이런 거.
진짜 대박이야.
이제 메인, 짜잔, 필통.
가위도 있고 뭐 자도 있고 칼도 있고 이거 뭐냐 이거 뭐라 해야 되지? 수정 테이프도 있고 또 하이라이트가 다이소 <laughs> 다이소 하이라이트도 엄청 많아.
물통도 있고, 저도 플래너를 매일매일 작성해요. 그래서 제가 쓰는 플래너, 또 요즘 읽고 있는 당신에게 고양이를 선물할게요 라는 책이 있는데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요즘 수학 때문에 정말 정신이 팔려서 맨날 기숙사에서도 공부하다가 자는데 공부도 못하고 자기만 하고 있어서 문제예요, 정말.
맞아. 진짜.
으, 그래서 이게 다 수학이에요, 이게 다.
와우, 와우.
와, 검고 수학도 아니고 지금 수원수 너무 막혀가지고 지금 멘탈이 나가고 있어요.
<laughs> 주인의 소원. 맞아.
검정고시는 이제 한국사 공부를 좀 하고, 저도 여분으로 마스크, 여기 뒤에도 조그맣게 가방 공간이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 열면 제가 노래를 진짜 좋아해가지고 엠피쓰리랑 <laughs> 이어폰이 있고, 짜란!
짜잔! 저희 학교 학생증입니다. 짠.
가자 가자.
가자, 가자.